아니, 마트 문 닫기 전에 한번 가볼까? 지금? 난 스티커는 관심 없는데 빵이 먹고 싶네. 스티커 달라고? 오만 원. 종류 구별 안 하고 오만 원. 선입금만 받습니다. 근데 아무도 제 방제를 지적을 안 하시네. 굉장히 평범한 방제인가 이게? 요즘 다들 이런 방제 쓰나? 아무도 뭐라고 안 하네. 무려 지금 방제가 인류가 멸망했을 때 단 한 사람과 남는다면인데. 아이, 뭘 이상형 월드컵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망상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애니 보고 있는데 저런 비슷한 주제인 애니가 있길래, 애니에서는 굉장히 좀 친한 사람과, 친한 사람이었나? 어, 좀 도움이 되는 사람과 딱 둘이 남던데, 제목이요? 닥터스톤입니다. 입니다. 누구랑 남을 거냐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체 이상형 월드컵. 인류가 멸망했을 때 단 한 사람과 남는다면 여러분이 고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 지갑에서 현금 훔쳐간 적이 있는 도벽 있는 여친이나 남친. 두 번째, 출소 후 회개한 소매치기 전과 오범 스님. 고르세요. <laughs> 아, 선택지가 왜 그지 같아요? 아니, 인류가 멸망해서 딱 한 사람과 남는데 저런 사람일 수도 있지. 아, 혼자 있을 수 없어요. 두 사람은 어떻게든 협동해가지고 살아나가야 됩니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 뭘 죽어. 아니, 운 좋게 딱 운석이 떨어졌는데 저런 사람만 남은 걸 어떡해. 차라리 일 번이라고? 출소 후에 회개했는데? 아니, 물론 소매치기 전과 오범이었지만 회개해서 스님이 됐다고. 운석이 떨어졌으니 지갑이고 뭐고 없을 테니까. 그 지갑은 없겠지. 근데 이제 같이 파밍을 해야 되는데 과일을 만약에 다섯 개를 딱 남친이 구해왔다, 여친이나. 근데 알고 봤더니 한 일곱 개를 구했던 거임. 주머니에 두 개 꽁쳐놓고. 이 분담을 해야 되니까 한 명은 이제 막 불을 지피고 있는데 저 출소 회개한 소매치기 전과 오범 스님이 과일을 딱 따오는 거지. 아니면은 운 좋게 파밍이 아주 잘 됐는데 저 두 사람과 남아있어야 되는. 둘만 남으면 <laughs> 정신 차리지 않을까요? 둘만 남아서 더 정신을 안 차리지 않을까? 아, 물론 정신 차리겠네. 회개해서 스님이 됐는데 이제 정신 차리겠지. 다시 소매치기 전과 오범으로. 근데 이제 인류가 멸망을 했다는 가정을 해야지. 둘만 남았고 경찰도 법도 없는데 정신 차리겠지 그래. 저 사람이, 저 사람들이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니까. 아, 뭘 계속 죽는데 살아남아야지, 어? 근데 나도 둘 중에 아직 못 정했어. 뭐가 더 나을까? 뭐가 더 나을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둘 중에. 이유까지 말해보세요. 사람은 어쨌든 죽어. 하지만 죽기 전까지 같이 살아야 되는데 어떡해. 스님이라 고기 안 드시니까? 과연 고기를 안 드실까? 인류가 멸망했는데? 아, 스님들도 인류가 멸망해가지고 막 무인도 같은 데 떨어지거나, 어? 주변에 채소, 과일 아무것도 없는데 앞에 멧돼지 한 마리 지나가면은 어떻게 했어?
아, 회개했다고 <laughs> 회개했다고 하잖아요. 현 여친 남친입니다. 근데 이제 내가 눈을 한번 감아준 거지. 내 지갑에서 현금이 없어졌고 내 남친이나 여친이 훔쳐간 걸 아는데 눈을 한번 감아주고 지금 만나고 있는 거지. 나만 아이엔티피라서 이런 상상하는 거야 혼자? 님들도 하잖아요. 아니 아이엔티피들은 이런 그지 같은 선택지밖에 생각을 안 해요. 저희는. 지구가 어쩌다 멸망한 거냐고요? <laughs> 말대꾸하지 마. 이 인팁들은 지구가 어쩌다 멸망한 것까지 생각을 안 해. 아니 다 그런 생각 안 해? 이제 학교 다닐 때 수업 시간에 갑자기 강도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멋있게 제압을 하고 내가 좋아하던 여자랑 사귀게 되는 그런 상상 같은 거 왜 하냐고? 와, 날 정신병자로 만들려고 하네? 수업 시간에 이제 좀비 <laughs> 사태가 터져가지고 우리 학교로 우리 교실로 이제 좀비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 내가 멋있게 다 막아내서 내가 짝사랑하던 <laughs> 여자가, 아, 다 그런 생각 하잖아. 아이, 다들 이거 이 인터넷에선데 이렇게까지요? 체면을 챙기려고 진짜 진짜 낭만이 없다 낭만이. 아 맞다 규식님 싫어요. 포켓몬빵? 내가 애초에 그 편의점 갔을 때 빵 코너까지는 안 가. 그래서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못 안 했는데. 그 막 전국 편의점 어디에서나 다 파는 건 아니지 않나? 쿠팡에서도 매진이 됐다고? 아니 그게 원래 고스빵은 국룰로 맛있었어. 아니 고스빵이 아닌가? 그 초코롤처럼 돼 있는 그 빵은 원래 맛있기로 유명했었어. 그 사람들 글 올린 거 봐도 그러더만 버터플이랑 단백 이런 거 존나 나와가지고 이거 벌레 나왔다고 신고해도 합법이냐고. 근데 그 원래 그 포켓몬빵 그 스티커가 그때도 유행이었어. 처음 나왔을 때도. 근데 이제 단종이 됐다가 다시 나오니까 또 유행을 하는 거지. 뮤 스티커 나오면 게임기를 준다고? 뭐? 스위치? 안 그래도 그 짤 있더만. 당근마켓에 뮤 스티커 팔만 원에 파는 거. <laughs> 아예 스위치를 줘? 야 그러면은 한 일주일 빵만 먹는다고 생각하고 한 오만 원치는 <laughs> 투자해볼 만하지 않나? 에이 뭔 논리를 그렇게 접근해. 그러면 씨, 뭐 복권 당첨될 때까지 사냐? 그런 걱정을 왜 하고 있어. 그냥 운이 좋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거지. 그거 안 봐도 그 뻔하잖아. 막 버터플, 단대기, 또 이상한 애들은 막 몇십만 장씩 만들면서 뮤츠 한 다섯 장. <laughs> 뻔하잖아. 애초에 상품이 스위치 걸렸다? 되도 않게 적게 만들었다는 거잖아. 만 개 만들 때 한두 개? 내가 봤을 때 저거 뇌피셜임 수고. 그 뭐냐? <clears throat> 그 포켓몬 빵 중에 매운맛 있는 거 같던데? 이게 무슨 맛이야? 맛있다고 하던데? 파이리? 정확히 무슨 맛 빵이야 그게? 핫소스 맛? 불닭빵? 아, 왜 뭐야 그게? 소스만 있는 거야? 아니면은 피자빵 같은 거야? 안에 뭐 고기 같은 게 있나? 패티 같은 게?
햄이 있어? 아, 괜히 말하니까 그 초코롤 먹고 싶잖아. 매점에서 팔 때 가성비 뒤졌었는데. 빵 천 원인데 롤 두 개 들어가 있고. 근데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네. 이게 옛날에 매점빵도 그렇고 요즘 나오면서 다 너프됐더라고. 포켓몬빵은 똑같나? 퀄리티가? 나 오늘 방종하고 한번 돌아볼까 편의점? 아, 편의점 앱이 있지? 야, 너 똑똑하다 임마. 근데 그렇게까지 포켓몬빵을 사고 싶어? 배민 요기요 뒤적거리면서? 편의점 편의점. 아이씨, 블루베리 포켓샌드. 괜히 설렜네. 아이씨, 동원 덴마크 인포켓 치즈. <laughs> 포켓 누룽지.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 야, 포켓몬 빵은 안 파는데 포켓몬 카드는 파네. 아, 내 주변에 없나봐. 아, 직접 가봐야 되나 역시? 아니 근데 이거 딱 봐도 이게 사재기 하는 사람들이 <laughs> 있어가지고. 아니 뭐 허니버터칩이냐고. 야, 종류 존나 많은데? 피카츄 있어. 프리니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빵, 꼬부기의 달콤 바삭 꼬부기빵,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빵, 돌아온 고오스 초코케이크. 아, 피카츄 맛있겠는데? 아, 말로 하니까 좀 그렇네. 그 피카츄 치즈맛 맛있겠다. 야, 근데 파이리 맛 이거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맛있겠다. 이게 파이리라고 하네요. 야, 저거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존나 맛있겠는데? 딱 봐도 내 주변에는 없을 것 같다. 약간 이런 유행하는 거는 항상 내 근처 편의점에는 없더라고. 허니버터칩 때도 그렇고 항상 내 주변에는 없어요. 아니, 마트 문 닫기 전에 한번 가볼까? 지금? 난 스티커는 X도 관심 없는데 빵이 먹고 싶네. 아이, 사러 가볼까? 주변에 대략 편의점이 한 네다섯 개 되는데 한 군데는, 아, 근데 또 저녁이라 모르겠다. 아침에 가야 되나? 그러니까 다른 빵들은 결국 대충 맛이 다 상상이 가는데 파이리빵, 아이씨, 개맛있겠네. 스티커 달라고? 오만 원. 종류 구별 안 하고 오만 원. 선입금만 받습니다. 바가지 오죠? 너가 지금 못 사니까 나한테 달라는 거 아니야? 어? 아이, 그 뮤가 나오면 스위치를 준다고 얘기를 하니까 뭔가 이, 근데 그것도 결국은 스위치 당하면 또 세금 떼고 이거저거 부가세 다 떼고 돈 더 내려고 할 텐데. 재고 들어오는 시간이 몇 시 몇 시인데 저녁에도 한번 발주 들어오지 않나? 열두 시? 지금 한번 싹 돌고 열두 시 한번 더 가볼까? 아홉 시, 열 시라고? 편의점 알바하는 사람 없습니까 혹시? 여덟 시쯤? 아, 이거 지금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 포켓몬의 미친놈들이 지금도 돌아다니고 있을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빵 사러 갑니다. 내일이요? 이 뭐든 내일로 미루게 되면은 이 성공한 인생을 못 살게 된다고. 이 생각이 났을 때 바로 실천을 해야지. 사재기하러 간다. 어른의 쓴맛을 보여주마 있으면. 딱 돌고 있으면은 바로 인스타 올려야겠다. 전 편의점 돌고 오겠습니다. 수고.
아무 일도 없었다.